어, 좀 세고 좀 렉이 좀 심한 것 같아. 예, 보급품 도대체 어디 가는 거야?
어? 나 못 먹었어? 아, 씨. 배낭도 없고 조끼도 없고, 이건 뭐지? <laughs> 뭐지 진짜?
하... 어? 응.
요즘 파밍 이상해. 아, 뭔가 너무 극과 극이야. 아씨. 홀로 버리고 진통제 먹고 붕대. 붕대도 못 먹어? 아, 돌겠네.
가방이 없으세요?
배낭도 없고 조끼도 없고 아무것도 안 주네요. <laughs> 뭐지? 이건? 총은 줬어요. 와, 이거
빨리, 빨리 딴 데 이동하세요, 그러면.
그게 나을 것 같기도 하네요. 아, 그래도 이건 심하네.
오, 팔 배율.
나이스. 아, 경찰 조끼 먹었다.
오, 군용조끼. 템 잘 나오지?
괜찮네요.
불안하게.
실탄이랑 연막탄 하나 챙겨가야지.
에이케이라도 먹어야겠다. 씨.
에이케이 라도라니. 버기카 쪽으로 가실 거예요? 그, 아, 벌써 그쪽으로 가시나? 저도 그쪽으로 갈까요?
어, 그러면 여기 떴어요, 여기. 여기랑 여기 제 친구 쪽, 파란색 쪽, 아, 노란색.
네, 알겠습니다. 여기 공장만 살짝 보고 갈게요. 아이씨. 음, 배낭 먹었습니다. 대용량 탄창.
오케이, 사 배율.
나이스. 뭐가 없네, 진짜. 저 내려갈게요.
뭐야?
왜요?
아니요. 저도, 저도 이제 소총까지 다 나왔어요.
네. 음, 나 이 집 처음 보는데? 뭐지, 이 집은?
아이고.
뭐야, 이 집. 입구가 없어.
벡터가 있는데 안 먹을래.
<laughs> 왜? 벡터 얼마나 좋은데.
이게 좋아요.
음,
나, 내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
그래요?
음, 그- 그럴 순 있지.
거의 샷건급이던데.
좀 너프되긴 했는데 세죠, 확실히. 그리고 멋있지. 스타일이.
누르륵 긁으면 뭐.
그러니까.
오, 팔 배.
로망을, 오.
오, 왜 이렇게 배율이 잘 나와? 불안하네.
배를 확인해보게. 배 한 대 있어요.
음.
배가 어디 있냐면 여기.
음, 빨리 건너가시게요?
아, 사실 버기도 있어가지고 그냥 버기 타고 건너도 되긴 해요 사실.
음, 여기 터신 거였나? 팜 쪽.
안 떨었어요 지금. 안 떨었어요.
아, 그래요? 제가 그래도 뭘 좀 챙겨가야지. 아무것도 없어.
아이, 저, 저 거, 거의 풀템이에요.
아, 그래요?
템 다, 다 털어가지고.
칠탄 챙겨줘야 되냐?
어? 아니?
칠탄 챙, 아니야, 오케이.
어, 챙겨줘. <laughs>
아이, 지나, 그, 앞으로 챙겨줄게.
음. 열세 발밖에 없네, 보니까.
막 리볼버 이런 데 있는 거 열다섯 발씩 있는 거 막 들려고 했거든. 일단 집합해야겠구나. 밀타는 못할 것 같죠? 아, 근데 너무, 건너가는 것도 너무 이른데? 전 여기로 가겠습니다. 보급?
보급이
저 어디다 떨굴라나?
멀어요. 멀어요. 포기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밀배에다 떨굴라는 것 같네.
거기 나야.
지란이면
음, 오케이. 아, 근데 소리가 뚝뚝 끊기지, 왜? 아, 애매한 위치를, 아, 제대로 되는 게 아니구나. 씨, 뭐야, 이게.
저도 왔어요.
네.
거기서 보이는 거야?
아, 초록색 내가 털려고 한 거야. 내가 없앨게, 내가. 저기, 아래쪽으로 내려가. 그게 나을 거야.
밀 건널까요?
퀵으로 탄. 아, 근데 저 불확실해갖고, 저게. 저쪽으로 확실하게 올 건지. 아,
레드 다 있어요. 레드 도트?
어, 다 있어.
네, 네, 홀로 사이트 있습니다. 근데 오 탄이 없어요.
자, 여기 나눔, 나, 나눔 좀 할까요 우리 여기서?
네.
대태 형이 좋아할 만한 견슬개머리판,
어, 필요 없는데.
오.
즉 손잡이. 아, 백도 안 써요. 이건 필요하시겠죠.
사이가, 사이가 쓰실 분 있어요? 사이가 챙겨갈까요?
일회용 키트.
내 거.
사이가 챙겨가야겠다. 양심적으로. <laughs> 수직 손잡이랑 탄띠도 챙겨갈게요. 이런 거밖에 없어. 어디 계시지?
칠 탄 내놔.
네?
칠 탄 내놔.
싫다.
너무 늦게 말했어. <laughs> 싸이가 쓰실 분? 수직 손잡이.
어, 제가 쓰, 제가 쓸게요, 그러면.
싸이가. 어, 이것저것 달아놨어요. 아, 이것도 줘요.
아, 쓰실 거면 그냥 쓰셔도 돼요. 상, 상관, 안, 안 써도 상관없거든요. 샷건 있어가지고.
아, 있으세요? 아니, 뭐 좋아하시는 샷, 좋아하시는 샷건 쓰시면 될 것 같은데.
안 써도 상관없.
뭐 어떤, 그거요? 펌프요?
자, 팔 배율 쓰실 분.
펌프 제가 쓸게요. 펌프
나 있,
아,
제가 쓸게요.
나 있다.
아, 또 떨었구나, 맞아.
팔 개월 있다.
여기 팔 배율, 아, 잠깐만요. 떨굴게요, 팔 배율.
네. 싸이가 쓰실 거예요?
뭐야, 여기 엠십육 많은데?
안 쓰.
엠십육 사야겠다.
아, 이거 쓸까?
싸이가 쓰세요. 제가 이것저것 달아놨어요. 타, 빠른 탄창이랑.
엠십육 사야지.
팔구칠 제가 쓰겠습니다. 아, 초크 없으시구나.
알겠습니다.
상관없죠. 초크 저쪽에 버리고 왔네. <laughs> 괜찮아.
괜찮아요.
네. 오케이. 딴 거 나오면 난 딴 걸로 바꿔야지.
혹시 오 탄 좀 주실 분?
그럴까요?
오 탄,
저 옷단 진짜 없어요. 구십팔.
나 삼십 발밖에 없어. 칠 탄, 너 칠 탄은?
칠 탄? 칠 탄 다 줄게. <laughs> 방금 바꿔왔어.
우리 검문소 메타 한번 할까요, 그러면?
어, 저 삼십 발인데?
아, 저 이 배율 드릴게요.
어, 네.
배율.
동진아, 여기 팔 배를 안 써?
어, 나 안 써. 나 있어.
와, 저 근데 탄차, 탄이 없어요, 너무.
저도 탄이 없어요.
이거 검문소 탄이 있어야 되잖아.
안 되겠다.
그러면 파밍 더 하죠, 여기 앞에, 바로 앞에.
그러면 샷건은 버려야겠다.
이것만 하셨어요? 제가 찍은 노란 거, 노란색?
아니요, 거기 안 했습니다.
오케이.
이쯤에선 같이 움직여야 될 것 같아.
네.
저기 다, 그, 뭐였지? 유에이지 있는데? 놔둘까?
뭐 배 타고 가는 거 아니야?
아니, 일단, 배 타, 배 있는 데까지 가려면. 유에이지 여기 있어요. 뭐 이렇게 없냐? 아, 진짜. 뭐지, 이거? 뭐, 뭐야, 뭐야.
깜짝이야. 뭔 소리야?
뭐야? 뭐 터졌어?
뭔 소리? 뭔 소리야?
몰라. 뭐야?
왜요?
무슨 이상한 소리가 난 것 같은데?
어. 어우, 야, 내려가야 된다, 야.
아이씨. 내려가야 돼?
그쵸, 아래로 내려가야 되죠.
음,
배 타실래요?
그러죠. 전 유엠피로 바꿨습니다.
아, 그거 빼버렸구나.
너무 없어서, 탄이.
이쯤에, 이쯤에 있어요, 제가 지금.
아, 노란색 거기야? 예.
네.
거기서, 거기로 가자. 늦기 전에.
아, 무슨 에이케이만 왜 이렇게 많아, 탄이.
어, 야, 내가
어, 여기 엠십육.
어, 나 먹었어, 엠십육.
아, 그래요?
에이케이 있는 대로 갈까, 내가? 내가 이거 엠포 줄까? 엠포 full up이야.
아니야, 나 엠십육 있다니까?
아, 이 진짜 full up 엠포보다 그게 나아? 엠포 쓰실 건가요, 혹시 그, 고스프님?
어. 탄, 탄만 주면 돼, 나는.
아, 저 엠십육 쓸게요.
어, 다들 엠십육이네. 나 이거 바꿔, 오, 오, 아, 오 탄 있으세요?
탄, 탄 드릴게요. 더, 탄 많아요, 저. 아이고, 좀 무서워.
여기 이거, 레드 존.
여기 좀 빠지죠. 건물 안에서.
네.
거기 털었어. 일로 와, 일로. 이, 이 건물로 와.
음, 좀 떨어져서 가야겠다.
오, 드링크다. 오, S, 에스케이에스 있다.
자, 그러면
그 벡, 벡터도 있고.
여기 탄탄종 초크 필요하시죠?
오, 아, 버리고 왔습니다.
탄탄종 초크. 샷건 쓰시려면.
<laughs>
나,
그 다음에
탄, 탄이 없어서 엠십육 바꿨어.
아이고, 삼십팔 떨굴게요.
그러면 에이케이, 에이케이 쓰실 분 에이케이 탄 다 줄게.
나 엠포 너무 이게 잘 돼 있어갖고.
삼십삼. 삼십삼 쓰세요. 삼십삼. 떨궜어요, 삼십삼.
네.
아, 벡터네?
뭐야, 오 점 오 다 사라졌는데? 어디 갔어?
아, 니, 아, 에이케이 쓸게. 내가 안 되겠다. 너무 탄이 없어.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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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었어, 넣었어. 괜찮아.
아니, 뭐 안 괜찮아, 지금 우리. 안 괜찮아. 없어, 아무것도.
너 에이케이, 그래? 에이케이 쓴다고?
어, 에이케이 줘. 탄이 없어서 안 돼. 너 아까 그거는 어딨니? 에이케이 됐고.
뭐가?
에스케이에스 여기 있어? 이 건물에?
아, 여, 여기 있잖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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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잖아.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여기 있잖아.
아, 벡터.
아, 오케이.
아,
그 에이케이랑, 어우씨, 저기 왔네 벌써. 에스케이에스가 어디 있다고 했지? 아, 정신없어. 유엠피 버려야겠다. 내가,
서쪽이거든요?
네. 가까워요?
그렇게 뭐 많이, 많이 멀지 않을 것 같아.
음. 아, 연료통 버려야겠다. 뭐지? 나 왜 이렇게 못 들, 너무 못 들어서.
왜?
아씨.
어, 서쪽인데?
이거 에스케이에스 어딨어? 에스케이에스. 아, 여기 있구나.
여기 이쪽에 있어.
내가 될게. 어, 내가 될게.
멀지 않은데?
그래요? 그러네.
우리 해변 쪽인데?
예. 아, 저 건물, 저 건물 쪽이구나.
어, 어느 건물이야?
이 건물 쪽, 제가 찍은 곳.
아, 진짜? 거기 배 있다고 했잖아, 그쪽에.
아, 아니, 배는 좀 떨어져 있어요.
그래요? 우리 배 쪽으로 가야 되는데.
이 아래쪽, 아래쪽.
우리 배 타야 돼.
응, 가자, 가자.
가요, 우리. 전방에 배 보이시죠? 이쯤에 있네.
아, 따, 따, 슈퍼점프 또 안 되나? 아이씨, 돌아서 가자.
저 배를 어, 뛰어, 뛰어서 탄다고?
아니요? 숨어서.
설마 저 지금 이백팔십, 아, 이백오십오 저거?
예.
너 뭔, 너 뭔데? 우리 저격당할 각인데?
그러니까.
숨어서 와야죠, 이거 물에서.
아, 물에서. 차, 차 소리? 차 소리. 차 와요, 차, 차.
소리요?
예, 차 와요. 아, 다리로 가네? 다리로 갔다. 어, 이동합니다, 이동합니다. 그쪽. 앞에, 앞에. 앞에, 앞에. 본 거 같아, 우리. 우리 봤네.
사망인데?
음, 잡았어요.
음.
우리 가, 가져, 조, 조, 조질까요?
지금 가고 있어요. 지금 우리 만난다니까? 전방에 있어요. 삼백 방향, 삼백 방향, 삼백 방향.
저기
왜 있는 환놈이 났어, 왜 근데?
따로 떨어져 있었던 것 같아요. 삼백 방향 보이세요?
보이진 않는데.
삼백, 삼백. 아씨, 저 배 어떻게 타 저거?
저 못할 것 같은데?
저거 못하면 죽어.
더 쏜다.
한 명 가고 몰고 와. 제가 커버할게요. 우리는 여기서 싸워야 될 것 같고, 한 명이 몰고 와. 어, 음. 삼백 방향 여전히 있습니다. 에스케이에스네. 몰고, 네, 몰고 올 수 있어요?
물속에 숨었어요, 일단.
이쪽으로?
태형이 더, 더 가까워요, 근데.
가고 있어. 내가 가고 있어.
내가 여기서 저격 지원할게. 분명히 올 거거든. 다리 쪽이다. 어우, 나 안 해. 내 위치.
여차하면 물, 물속에 숨으세요.
네. 일단은 공격받고 있어요, 저. 잠깐, 이거 다리 건너에서 쏘는 것 같은데?
넘어서요?
네. 저, 잠깐만요. 제가 볼게요, 제가 볼게요. 해안,
들어오세요. 물, 물 들어오세요. 물 들어오세요, 이제.
네.
집에.
해안 쪽에 없는 것 같죠?
가요, 가요.
네. 해안 쪽에 있는 것 같아갖고 지금 찍었어요. 치면 안 돼요. <laughs>
나야.
그러니까 치면 안 돼. 오케이. 어우. 해피기동. <laughs> 거기로 가야 돼. 배, 배. 그, 동쪽, 동쪽, 동쪽.
왼쪽.
어, 동쪽, 어, 왼쪽으로.
아, 이거, 일로 가요. 뒤, 뒤쪽으로 가요.
음, 맞다. 그게 낫겠다. 어, 아직 확실치가 않아.
어, 쉣. 나 머리 맞았어.
네.
쭉 달려서 달려서.
잘 쏘는데?
우리 지금 완전히 어그로 최광.
바다 멀리로 나가면 안 돼요? 이거 왼쪽에서 쏘는데?
내가 운전하고 있어 지금.
아, 음.
어디서 쏘는 거죠?
다리 쪽 같아요. 다리 쪽. 좌우로 움직여야 돼.
해피기동.
야, 우리 사, 상륙해야 되잖아, 이쪽으로.
네.
어, 그럴 것 같다.
쭉 직진하시다가 왼쪽으로 가시면 돼요.
여기?
여기, 여기 해변, 해변가 아니에요, 여기?
여기,
어,
여기 해야 맞아요. 아마도?
아닌 것 같은데?
음.
절벽이에요? 아, 그럼 올라가요, 절벽 그냥. 타면, 타면 되죠.
아니면 여기로 와.
좀, 좀 더 길게 가요. 예, 더 가요. 이 정도 절벽이면 올라갈 수 있어요.
어, 이 정도는 될 것 같아. 여기, 여기, 여기.
예, 여기 멈춰요. 예.
또, 어, 여기 올라갈 수 있나?
시면이 여기 올라올 수 있을걸요, 여기? 이시면 올라오신 거예요.
아, 네. 또, 회복부터 하면 안 돼. 잠시만.
하고 있어요 지금.
아, 오케이. 이거 될까요?
안 되나? 될 텐데, 여기.
이쪽이 될 것 같은데? 내- 내가 있는데?
북쪽 차, 북쪽 차 소리.
올라, 저 올라왔어요.
어, 진짜? 아, 이런. <laughs> 아, 나 삽질한 것 같은데.
어? 슈퍼 점프만 되면 가능한데, 이거. 아,
<laughs> 이런.
아, 슈퍼 점프.
쉽지 않죠.
아, 됐다. 아, 됐다, 힘들어.
너 올라오기 힘들 것 같아? 어, 걸로 올라와봐, 걸로.
아니야, 해볼게.
어, 거기, 거기 가능할 거예요, 거기.
어, 될 것 같아. 응, 될 것 같아. 여기는. 어, 어.
언덕, 어, 언, 언덕 잘 잡자, 여기. 언덕으로 가야 돼.
응.
현서봐.
하고 있어요. 인데 막 저 밑에 노브 걸리는 거 아니야, 저기?
<gasps> 아, 이런 미친.
에이.
아, 다, 올, 다 올라갔는데 미끄러졌어.
왜?
리얼한데? 미끄러지는 것까지.
자, 거기 말고 이쯤인가 편하던데.
어, 이거 어처구니가 없네. 이걸 못 올라간다고?
힘드시면 저 왼쪽으로 와서 올라오세요, 그러면.
내가 내가 올라오는 곳으로 와야 돼. 파란색 찍은 대로.
예.
어, 이게 미끄러져. 아, 돌아버리겠네. 알았어. 아, 어처구니가 없다, 진짜. 와, 장애인도 아니고 뭐야.
우리 아- 건물 안으로 들어가자, 현서봐.
훨씬 안쪽으로 간 거야?
어.
여기 어떻게 올라가셨지, 진짜? 어, 배 왔어.
저 차에 파란 배 왔다고요?
배 왔어, 배 왔어. 네, 왔어요.
동, 동지 형 우리 지원 가야 되는데.
바로 앞에.
아,
동지 형.
어, 아싸, 아싸.
아니, 아니. 아! 된장.
아, 뭐 올라왔어 애들?
한 명 기절시켰어요. 아, 못 올라왔어요, 못 올라왔어. 못 올라왔어, 배에 있어. 아, 이런, 씨. 물에서 어떻게 쐈지? 올라올 곳이 없었는데. 아니, 그냥 가서 대기 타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제 시체 쪽입니다. 하나 또 오잖아.
또 온다, 쟤 또 온다.
올라가서 대기 타세요, 그냥. 올라가서 대기 타세요.
그럴까요?
올라가서 대기 타세요.
영선아 가자, 그냥.
그래요.
이거 좁혀오는데, 이, 저 앞에 언덕 양각만 안 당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올라오느라 고생을 할 거야, 아마. 근데. 아, 진짜 어처구니가 없네, 진짜, 씨.
아, 내 있는 쪽에 오지. 그쪽은 딱 완전 널널했는데.
그쪽으로 가는 중에 배를 만났단다.
여기 바뀌거든요?
내가, 내가 아까부터 말했거든, 내가. 이때 쪽으로 가고.
아, 저쪽도 그 경사는 괜찮았어. 나 급해 보인 대로 올라간 것도 아니야. 올라갈 수 있는 지역이 딱 정해지는 것 같아. 비주얼이랑 상관없이. 논리적으로, 아, 경사가 이 정도니까 올라갈 수 있다. 이게 아니라 올라갈 수 있는 지역이 정해져 있다. 지네끼리 싸우네.
싸운다, 쟤네들.
음.
싸운다. 기절, 기절.
애들 일로 올 수밖에 없어, 현서가. 잘 잡으면 돼.
맞아요.
근데 지금 밖이야.
어, 알아. 애들 잡고 가야지, 그래도.
여기 살짝 밑에 내려가있어, 그러면.
네, 그 정도가 괜찮아. 아, 괜찮네. 괜찮네. 괜찮네.
여기 뒤면 안 맞으면 되거든요, 여기가.
음, 괜찮네.
오게 되면 아마 일로.
왼쪽 소리 나는데? 너 좁혀온다.
알아, 알아.
쟤들 생존에 관심이 없나봐요. 어, 올라, 올라,
올라왔다, 올라왔다, 올라왔다. 바...
어디? 저기?
네가 보고 있어. <laughs> 나이스. 또 올라왔다, 또. 너는 이동해라, 그냥. 나이스.
난, 난 이동한다.
시야가 별로 안 좋으신데, 저기. 각도가.
현서 가자, 가자, 가자.
볼까요?
응.
다, 다 잡은 건가? 아, 다 죽은 것 같다.
근데 복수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앞에 팔각정 건물로 가야 될 것 같아.
팔정이요?
아닌가?
총 들고 뛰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들고 뛰는 건가?
흉.
버그인가? 총이 안 보여.
일로 좀 올라가야 된다, 현서가.
우리 일단 짬 피해야 돼요.
아니야, 너 너무 중앙으로 가는데?
여기, 여기 있으려고.
음,
우리 뒤가 좀 위험하지 않아요?
나 뒤 보잖아.
언덕 방향?
그러게. 그러게, 너무 전술적으로. 근데 아까 올마?
해안가, 해안가가 더 안전해요, 지금은. 우리 온 방향.
넘어가 있음. 넘어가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구- 굳이 안쪽에 있을 필요가 없어.
어, 여기 딱 좋다, 여기.
음. 넌 뒤 봐줘. 아니, 가, 어.
해안가는 진짜 안 보여요, 일단.
버그인가 보다. 네 총 뺀 게 안 보여. 총 빼고 있지, 지금.
음.
어, 버그다. 관전 버그 장난 아니네.
얘도 어디 있었지?
둘이 자리 바꾸는 게 나을 것 같아, <laughs> 근데. 팔 배율이 저쪽 보는 게 낫지 않나?
아, 형 팔배라. 어, 맞다. 저기, 저기 있다.
음, 아, 있네요? 오, 씨, 진짜 저게. 해안, 해안. 돌, 돌.
해안?
야, 야, 야.
안 보이는데?
아, 숨었, 숨었, 숨었다.
돌에 숨었어. 돌에 숨었어. 방향 찍어주세요, 방향.
어, 저기 있는 방향인데, 올, 와야 돼요, 쟤.
어, 또 지들끼리 싸우나? 또 남, 남쪽에서 소리 난 것 같아.
혼, 혼자 아니었어요?
네, 한 사람이었어요. 돌 타고 올라나 보네. 어, 너무 한 방향 보고 있어, 둘이. <laughs> 사이좋게.
아까 딴 데 보고 있어, 그냥.
어. 어,
와야 될 텐데.
어? 나 쏜다.
어, 북쪽, 저, 동, 서쪽, 서쪽.
거,
바깥에서 죽었다는 소리 안 들렸는데. 이상하다.
건너편 같아, 현서봐.
아, 근데 아래도, 아래도 있을 텐데, 분명히.
기, 경기지역 밖에서 하나 기절했다는데 얘인가 모르겠어요.
그런 거 같은데?
바, 바위 밑에 빠진 것 같은데? 없잖아요.
없죠. 어, 난데?
네.
난데?
아니야, 아니야. 맞나?
동이 형인가?
어.
네. 아니야, 아니야. 없잖아.
어, 있다. 있다, 있다.
이 방향?
아니, 안 돼, 안 돼. 너 싸우면 안 돼, 너 안 돼. 머리 보이는 거 아니야? 머리 보이는 느낌인데, 너?
아이고, 그러네.
머리 보이는. <laughs>
현서봐, 나 좀 살려줘.
뭐야, 저,
현서봐, 나 좀 살려줘.
쓰러졌어요. 밑으로 기어온 거야? 어,
아니야, 저 내가 내가 찍은 곳에 애들이 있었어. 파란색.
저 오른쪽 돌아오고 있거든요? 저, 저 뒤 볼게요, 바로.
응. 아, 헬멧 날라갔네.
머리를 내밀고 있으니까. <laughs> 에스케이에스.
어,
왼쪽은? 아, 여기 있네.
응, 됐다.
Nice, nice, nice.
아이씨, 못 잡았어.
헐.
어디에요?
방향. 삼백삼십이요. 건너편, 도로 건너편. 도로?
어,
도로는 아닌가?
아, 부, 아래, 아래 불안한데.
올라왔어, 올라왔어. 올라올 거야, 이쪽으로.
거기서 왼쪽 보시면 보일 거야. 위치, 위치 바꾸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위치 바꿔. 어, 위치 바꾸지. <laughs>
아, 지금 그 팔 배 저, 저 안 쓰려고 이왕이면. 지금 팔 배율이, 어, 나, 나다. 나 쏘네. 어, 바, 바, 뒤, 뒤, 형, 뒤. 네, 예. 뒤, 뒤, 보고 있는 방향. 예.
나이스. 재장전하고 바로.
저,
발소리 잘 들어. 쉿. 아, 발소리, 발소리.
어?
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어, 이란. <laughs> 오케이, 오케이.
형, 저, 그, 위쪽, 위쪽, 위쪽으로 또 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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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잘했는데, 조준.